여러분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왜냐하면 나무 막대기가 없어서 총은 못 만들겠고 당분간 게임을 좀 할게요. 네. 일단은 뭐가 됐단 거요? 확인. 받는 건가? 채팅에 조직 전투 한번 해볼게요. 아, 진짜 미니건 작작 나오라고. 내가 못하지 않나? 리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얘 탄소일 거예요. 그쵸? 탄소죠? 그쵸? 미안합니다. 봐봐요. 골드라니까요. 이걸 어떻게 이겨요? 여기 아래도 여기 있네. 이건 이겼네? <laughs> 그러면은 채팅에 가서 도시의 왕. 어떻게 한 거지? 저도 만들고 싶은데 보석이 없어가지고 못 만들고 있어요. 만들려면 보석 100이나 필요하다. 아니 이게 뭐라고 보석이 났어. 아무튼 아직 72밖에 없어서 못 만들어요. 상작강 할까요? 일단은 여기 가서 이게 아이씨 뭐 왜 안 되냐고. 그러면은 여기 가서 이렇게 해서 가볼래요. 아, 왜 게시판에 왜 관심이 없어. 한글.
아이씨. 아니, 39분 방송할까요? 아, 이게, 그냥 메달 12개는 땄는데, 이게 겁나 세네요, 그래서. 진짜, 얘하고 거의 다 이겼거든요? 이게 전기 안 먹혀요, 이게. 근데 거의, 이게 손 씻는 거 겁나 세요. 얘하고 거의 다 잡았어요. 얘 졌어요. 여기부터는 거의 다 이겨요. 보세요. 갈갈갈갈갈갈! 갈갈갈갈갈갈! 뭐예요? 왜 레이저 써요? 공격력 겁나 낮아요. 뭐예요? 왜 금속 블레이드 써요? 뭐예요? 아. 응, 뭐예요? 뭐예요? 가티스 아니에요. 과티스예요. 오씨. 과티스 그만 써요. 아무것도 못하죠? 아, 뭐예요? 어디다 써요? 나중에 머리에 박으면 죽어요. 아, 10번밖에 못 이겼는데 메달 그 두 개. 오, 쉣! 어.